예, 국민의소리 장기표입니다. 그, 오늘은 이 독립운동, 민주화운동, 그 밖에 에, 상당히 우리 사회 발전에 기여한 여러 가지 뭐 운동도 있고 또 사건 사고도 있습니다. 이런 데 대해서 돈으로 그걸 자꾸만 보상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이, 저는 그런 그 독립운동, 독립운동 뭐 오래전 일이지만 뭐 민주화운동, 또 심지어는 이 세월호 사건, 헬로윈 사건, 제주 사삼 사건, 광주 민주화운동 사건 등 그, 그런 사건으로 어, 어, 유족들이나 또는 그게 또 당사자들이 국가로부터 보상을 받지 않아도 그 사람들도 누구나 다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뭐 저기 조상이 또는 뭐 선대가 어? 독립운동하고 독립운동을 했거나 민주화운동을 했거나 무슨 어디 사건이 관련돼 가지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보상을 받아야 인간답게 살아, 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면 안 되거든요. 어? 지금 이런 문제 때문에 민주화운동 보상금 때문에, 특히 광주 민주화운동 보상금 때문에, 또 세월호 사건에 대한 보상금 때문에 우리 사회가 얼마나 대립하고 갈등하고 비난하고 이렇습니까? 어? 그러니까 이런 것을, 즉 국민 사이의 대립 갈등을 없애기 위해서도 이런 보상이 이루어지서는 안 됩니다. 다른 하나는 그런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만 보상금 받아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나라가 돼서도 안 되죠. 어? 더욱이 지금 국민소득이 삼만 오천 달러인데 이 정도 되면요, 어? 누구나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걱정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민주화운동을 했던, 독립운동을 했던 세월호 사건이든 뭐 이렇게 희생된데 그 가족들의 희생에 기초해서요, 남은 사람들이 뭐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경우가 별로 있습니까? 어? 진짜 진상이 규명되고 정말 국가의 책임이 있다면 일정한 책임을 묻고 앞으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희생 당사자, 그걸 아픔을 겪어본 사람으로서 그런데 그의 진정한 의미가 있지. 즉 진상규명, 책임자 문책, 재발방지 이런 것을 해내는데 그, 그걸, 그 운동의 의미가 있지. 그 뭐 유족들이 희, 아니, 유족이 아니지.
가족이 희생된 데 따른 돈 받아가지고 뭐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경우가 저는 별로 그렇지 않다고 보는데, 실제로 또 그런 면 좀 있지. 또 그, 또 그렇게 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 인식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갈등이 자꾸 일어납니다. 이렇게 되면 이래 돼가 되겠습니까? 저 말씀은 이제 그런 사건에 관련되지 않은 사람들도 누구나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이러다가 보니까요, 이 사건 사고와 관계없이 민주화운동이나 독립운동은 굉장히 폄하되는 겁니다. 저는요, 민주화운동도 굉장히 정말 국민으로부터 존경받아야 될 운동이라고 보고, 광주민주화운동도 그렇습니다. 정말로 국민들로부터 존경받아야 될 운동이죠. 이런 운동들이요, 이 보상금 문제 때문에 굉장히 폄하, 비난, 심지어는 증오, 불신의 대상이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지금요, 제주 사삼 사건도 지금 보상을 한다 하니까 지금도 지금 그 진상규명하고 피해자들 지금 신고하라 그러고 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이 언제 일어나느냐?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부터 그 이듬해까지 오랫동안 지속된 사건입니다. 몇 년 전이냐? 칠십육 년 전 사건입니다. 그때 당시에 좀 활동했던 사람들은 거의 다 죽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다 죽었다고. 지금 와가지고 그 진상을 어떻게 알아내며 그 뭐 보상한다 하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어? 그러다가 보니까 진짜 진상규명도 제대로 될 수도 없고 국민 불신만, 불신 갈등만 계속 조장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 역사를 조작하는 게 됩니다. 지금 이래가지고 지금 아, 이제 쭉 해놔 놓으면 나중에 가지고 한 이십 년이든 오십 년 후에 아, 그때 뭐 했다 하는 사람들 다 돈 받아 먹으려고, 어? 다 뭐 인후보증 세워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이 진실이 아닐 수 있다. 그런 문제도 생깁니다. 어? 광주민주화운동만 관련해서도 제가 지난 연말에 보니까 제팔 차 말하자면 이 보상 신청을 하라고 나왔더라고요. 뭐 새로운 증거가 발견된 게 있으면은 음? 신청하라고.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그 제주, 아니, 광주민주화운동은 몇 년도 사건이냐 하면 천구백팔십 년이니까 사십사 년 전 일입니다. 정도 사십삼 년 전 일입니다. 그 지금 와가지고요, 무슨 인후보증 씌워가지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걸 믿겠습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이게 대립하고 갈등하고 광주민주화운동은 뭐 북한에서 했느니 이런 말이 나오는 거요. 어? 믿기 싫어도 어? 하도 꼴 보기 싫으니까. 아니 북한에서 할 수가 있습니까 그게? 뭐 북한이 뭐 전지전능합니까? 근데도 그걸 믿고 싶은 거야. 왜 이걸 폄하를 하려고 하니까. 어? 그래서 이 광주민주화운동 한 당사자들은 지금 사십사 년 전이니까 아직은 뭐 생존자가 많죠. 특히 민주화운동은 더 생존자가 또 더 많지 않습니까? 우리 민주화운동 한 사람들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 젊을 때 정말 엄청난 피해를 각오하면서 심지어는 데모 현장에서 잘못하면 죽는 거 아닙니까? 돌멩이에 맞아가지고 생명을 걸고 투쟁한 그거를 왜 돈 몇 푼 받고 국민으로부터 욕 얻어먹는 짓을 합니까? 바보들 아닙니까 이거? 어? 또 민주화운동이라는 게 근본적으로 뭐냐? 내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는 운동이 아니잖아요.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하려는 운동 아닙니까? 그러면 그 혜택을 국민들이 받도록 해야 되지 왜 민주화운동 한 사람들 가족들이 예? 특별한 보상을 받아야 됩니까? 어? 이러니까요, 나중에 되면 지금만 민주화운동이 국민으로부터 비난받고 배격받고 어? 혐오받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중에도요, 역사적으로도요, 그때 뭐 민주화운동 한다고 보상받은 사람들 이거 전부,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 중에 가짜가 많다. 그럼 진짜도 그러면은 가짜처럼 취급당하는 거야. 민주화운동 한 사람들요, 뭐, 뭐, 내가 무식, 유식을 따져서 안 됐지만 대부분이 다 대학생, 다, 어? 대학 졸업생 이상자들이 다 주로 많이 한 거 아닙니까? 즉, 알만한 사람들 아닙니까? 왜 근데 이렇게는 어리석은 짓을 합니까? 어? 아, 돈 몇 푼 받아 먹고요, 존경 안 받는 거, 내 같으면요, 돈 안 받고 존경 받고 싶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돈 안 받으면 굶어 죽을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만약에 또 굶어 죽을 형편이 된다면 이 나라를 바꿔야죠. 내 혼자 어떻게 민주화운동 보상금 받아가지고 살라고 할 것이 아니라 모든 국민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생각을 해야 되지. 응? 저는 요즘 우리 사회가 특히 정치와 관련된 데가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주된 원인이 뭐냐? 무식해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무식해서. 무식해서 뭘 뺏기 모르냐? 돈 뺏기 모르는 거야. 어? 무식하니까 저는요, 뭐 내 말 하면 안 되는데 저는 뭐 돈이 별로 없습니다. 어? 우리 집 아파트 안 했는데 그것도 다 뭐 역모기지라 그러대. 주택담보대출 해가 또 고기 좀 먹고 싶은데 안 먹어도 되지 뭘 또 고기를 꼭 먹어야 됩니까? 왜 꼭 해외여행을 또 가야 됩니까? 그래서 나는 정말로 요즘 이 시대의 최대 문제는 뭐냐? 무식한 게 문제다. 무식한 게. 생각해 보니까요. 그래서 석가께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한 말이 무명이 문제래요. 무명. 진짜 정말 좀 지혜로워야 됩니다. 행복하려 그러면 지혜로워야 됩니다. 자, 내 말이 좀 너무 감정적으로 나갔는데 독립운동이든 민주화운동이든 돈으로 보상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국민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이건 또 역사가 또 왜곡되게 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시효도 있는 법인데, 아니, 지금 칠십육 년 전 사삼 항쟁 사건은 그걸 어떻게 지금 와가지고 증거를 가지고 지금 진상을 규명하고 또 보상을 합니까? 광주도 마찬가지. 사십사 년 전. 제가 조금 하도 이 화가 좀 나서 어? 좀 두서없이 좀 말씀드렸는데, 독립운동이든 민주화운동이든 어? 의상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저 만약에 불이 났을 때 소방관이 아니고 민간인이 거기 가서 구출한 이런 경우를 보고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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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죽은 사람도 있어요. 또 그, 그러다가 의사자라 그래요. 의상자. 이런데도 돈으로 보상하면 안 됩니다. 명예를 현창해야 됩니다. 명예를. 돈으로 자꾸만 보상받으면 명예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이래저래 국민의 갈등을 조장하고 그 정말 존경스러운 운동들을 전부 다 추락되게 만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은 일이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뭐 한 시간이 좀 지났지만 지금 헬로윈 사건으로 그 가족들이 지금 오체투지, 오체투지라는 건 뭐냐? 손, 발, 사지, 머리까지 땅에다가 쫙 이렇게 삼보일배도 하고 막 진상규명하라 뭐 그러는데, 여기도 만약에요 돈이 개입되지 않다면 이런 일이 안 생김, 이런 일이 안 생긴 게 아니라 국민적인 질시가 없어집니다.
이 돈이 개입되면 안 됩니다. 저는 우리 사회요, 첫째가 무지가 문제고, 그 무지의 원인이 뭐냐, 원인과 결과가 뭐냐, 돈주의입니다. 돈주의. 돈주에 자꾸만 빠지면 세상도 어려워지지만 자기가 불행해지는 거예요. 자기가. 남 불행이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불행해집니다. 아무쪼록 어, 이 하던 민주화운동, 독립운동 등등의 운동에 대해서 어, 돈으로 보상하는 것이 없어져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집권을 한다면 아주 정말 논리를 세워서 어, 이 돈으로 보상하면 안 된다는 것을 제가 강조하고자 합니다. 그래야 이게 민주화운동도 독립운동도 제대로 좀 존경도 받고 또 역사도 또 날조되지 않는 일이 안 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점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이 돈주의에서부터 벗어나야 되고, 또 그러려 그러면 민주화운동, 독립운동 이런 데 돈으로 보상하는 일이 없어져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